할렐루야. 오늘의 욥기 3장 22절 짧습니다. 우리 3장 22절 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무덤을 찾아 얻으면 심히 기뻐하고 즐거워하나니. 오늘은 번역본을 좀 보겠습니다. 개역개정 성경 봅니다. 무덤을 찾아 얻으면 심히 기뻐하고 즐거워하나니. 현대인의 성경 봅니다. 이들은 죽어서 땅속에 묻혀야만 행복한 사람들이 아닌가. 킹제임스 봅니다. 무덤을 찾게 되면 심히 기뻐하고 즐거워하나니. 공동번역입니다. 묘지에 돌만 보여도 반갑고 무덤이라도 만나면 기뻐 소리친다. 표준새번역입니다. 무덤이라도 찾으면 기뻐서 어쩔 줄 모르는데. 현대 성경입니다. 쉽게 죽는 길 찾기라도 한다면야 얼마나 기쁘랴만. 묻힐 무덤 찾기라도 한다면야 얼마나 즐거우랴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기도하지 않으면, 뭐하지 않으면, 기도하지 않으면 죽을 생각만 하게 된다. 뭔 생각? 죽을 생각. 죽을 생각만, 살 생각을 안 해. 죽을 생각만 해. 에이, 죽어버려야지. 아, 기도하면 되지. 에이, 죽어버리면 어쩔까? 그냥 그만둬볼까? 기도하지 않으면 늘 죽을 생각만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자살이라는 것이 나온 겁니다. 엘리야도 안 그랬습니까? 열왕기상 19장 4절에 노뎀나무 아래서 죽기를 구하여 가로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취하시오. 나 좀 죽여주시옵소서. 그 대단한 엘리야란 사람도 죽음을 그저 그냥 갈망했다니까요. 죽음을 생각했어요. 사람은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기도해야 돼. 기도. 자살은 영적인 방법이 절대 아니고 낭만적인 방법이 아니고 자살은 수준 높은 행위가 아니고 자살이 차원 높은 행위가 아니고 자살은 고상한 행위가 아니고 자살은 자랑스러운 행위가 절대 아니에요. 생명은 하나님 주셨는데 사람이 생명을 걷어간다는 것은 살인죄야, 살인죄. 얼마나 흉악무도한 죄가 자살인지 몰라요.
그래서 절대로 자살하는 것은 죄 중에 큰 죄입니다. 물론 정신적인 이상이 이제 돼가지고 우울증에 와가지고 이제 자기도 모르게 이제 제정신이 아닌 것은 이제 할 수 없겠지만은 멀쩡한 사람이 내 죽어볼까 하는 것은 다 마격사예요. 본문의 욥은 지금 계속되는 죽음의 예찬으로 오늘 현대 성경에서 쉽게 죽는 길을 찾기라도 한다면야, 현대어 성경을 보니까 쉽게 죽는 길, 쉽게 죽는 길 찾으면 얼마나 기쁠까. 묻힐 무덤 찾기라도 한다면야 얼마나 즐거우랴. 그렇게 돼 있어요. 욥이란 사람은 아, 죽고 싶네. 근데 마음대로 못 죽겠네. 이게 그 말이야 지금. 이 말은 한마디로 죽고 싶다는 게 죽고 싶다. 영적인 하여튼 욥의 심령 상태가 어떠한지, 욥의 내적 상태, 욥의 정신 상태가 어떠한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욥이 지금 빨리 기도해야 되는데, 뭐 해야 되는데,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해야만 해결될 텐데, 우리가 못 푼 문제 하나님 풀어줍니다. 우리가 안 돼도 하나님은 해요. 나는 부족해도, 나는 약해도 주님 됩니다. 돼! 내가 안 된다고 뭐 일 안 돼? 그런 등신이 있어 그냥. 그러면 내가 못하면 다 못합니까? 안 됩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면 돼. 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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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라. 뭐 된다냐고. 그건 지 말이요. 하나님 역사하면 당신도 기적의 주인공이 돼. 알도 모르고 그냥 믿음 없는 소리 핑핑 자빠했어 그냥. 오직 지 대가리, 우리 대가리 이 조그만 호박만한 대가리 갖고 뭘 우리가 하겠습니까? 컴퓨터한테도 져. 여러분 이세돌하고 전번에 해가지고 우리가 안 졌습니까? 4대1. 인공지능이 지금 훨씬 나아 사람보다. 그런데 그냥 인간 머리로 그냥 연구 분석 검토 고찰하고 자빠해서 그냥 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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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해야 됩니다. 욥은 지금 그 한계를 넘어서 생존보다 죽음을 더 바라고 죽음을 기뻐하고 죽음을 즐거워하고 있어요.
욥의 정신 상태는 지금 비정상적일 정도고 정도를 지나친 차원입니다. 죽음을 기뻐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죽음을 즐거워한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죽음을 반긴다는 것이 말이 되냐고요. 죽음을 좋아하고 사모한다는 것이, 물론 욥의 고난이 얼마나 심했으면, 괴로웠으면, 고통스러웠으면, 힘들었으면, 엄청났으면 그냥 죽어뿐 게 낫겠는데 그러겠습니까? 욥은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더 낫겠다. 생명부지보다 안락사라도 그냥 되는 게 좋겠는데 한 거예요 지금. 욥은 생명줄을 잡고 지금 있는 것보다 놓아버린 것이 낫겠다. 숨 쉬고 있는 것보다 호흡이 중단된 것이 낫겠다. 눈 뜨고 있는 것보다 그냥 눈 감은 게 낫겠다. 얼마나 얼마나 불행 중에 불행이고 비극 중에 비극입니까? 기도하지 않은 인생은 그런 인생이야. 욥에게는 삶 자체가 고통이고 고역이고 괴로움이고 지옥이고 형벌이고 비극이고 불행이고 죽음입니다. 사는 것이 괴로운 일이야. 그런 사람 있습니까? 지금부터 기도 시작. 기도. 괴로운 인생길 가는 몸이 편안히 쉴 곳 아주 없네. 고통과 근심이 어디는 없으리. 그런 절망의 찬송 부르지 마시고 그걸 기도로 바꾸십시오. 기도. 기도로 바꾸라고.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다 나갑니다 하고 기도하면 된다니까. 기도. 욥기를 통해서 기도를 배우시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뭐 기도라 그러면 뭐 들을 필요 없구만. 야, 그거의 문제야. 사람은 망각의 동물이니까 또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또 들어야 돼. 알도 모르고 그냥 한 번 들으면 됐지. 에라이, 미안합니다. 모지란 새끼야. 사람 한 번 듣는다고 돼? 또 잊어본디? 망각의 동물이야. 이게 사람은 또 듣고 반복, 또 듣고 반복, 또 듣고 반복. 그래서 요즘 깨달은 게 딱 있어요. 사람은 평생 동안 교육이 필요하다. 평생 교육이란 말이 요즘 그래 나온 거야. 나이가 늙어도 배워야만 노망에도 참 치매도 안 걸리고 배워야만 더 사람이 싱싱해진다는 겁니다.
알도 모르고 그냥 뭘라고 계속 기도 설교만 하냐. 아니 욥기 뭐 최옥석 목사 설교 들어봤자 기도하라는 소리밖에 없구만. 들으나 마나네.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똑같은 것도 여러 모양과 여러 부분으로 말씀한다고. 그래서 히브리 1장 1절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 모양과 여러 부분으로. 뭘라고 여러 모양과 하겠습니까? 한 가지만 딱 해주고 끝! 해불지. 아주 교만한 말이야 그것은. 나는 한 번만 말하면 된다고. 에라이 교만은. 한 번만 말하면 돼 사람이? 자, 여러분 결심 나 절대 안 그래. 근데 안 그래? 거짓말을 그냥 교만한 말하고 있어. 사람은 한다 그래도 안 되고 또 안 되고 또 쓰러지고 또 넘어지고 또 쓰러지고, 그러면 사람은 건강해지는 겁니다. 알도 모르게 그냥 말을 그냥 어떤 새끼가 잘못해갖고는 그냥 그렇게 하고 있어. 그냥 나는 계속 나한테 들려주십시오. 평생에 듣던 말씀, 평생에 듣던 말씀, 그렇게 알아야 돼. 그래서 다시 또 기도 쉬다가 해야지. 또 기도 쉬었다가 에이 또 해야지. 해야 되겠네. 기도가 이렇게 쉬운 거 아니야. 마귀가 딱 뺏어가 버려. 그러니까 욥기 듣는 것을 맨날 기도밖에 없구만 그러지 마시고 겸손하게 또 기도 힘을 얻고 일어서시면 이 말씀을 듣는 당신에게 유익이 될 겁니다. 유익! 첫째로 무덤을 그래서 기도하지 않으면 영적으로 송장에 불과한 존재가 돼요. 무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우리 예수님께 회칠한 무덤 같다 안 그렇습니까? 회칠한 무덤, 마태복음 23장 27절. 그 말은 기도하지 않냐고 원어 연구, 율법 연구, 그냥 그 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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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어! 기도하지 않냐고. 이게 영적으로 무덤 되는 거야 그냥. 이제 물론 신학 공부하다가 그냥 원어 공부하다 보니까 그것도 너무 좋았고 그거 빠져갖고도 순진한 사람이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영적 세계는 원어 세계가 아니고 기도 세계. 기도! 기도! 말씀과 찬양은 기도 합한 채 알도 모르고 그냥 제일 중요한 하나가 내가 영교하는 거예요. 영교. 원래 성경 없었어. 아브라함 때는. 이삭 때도 없어 성경. 야곱 때도 성경 없었어. 거짓말해서 그냥 그때는 구전이야 구전. 그때 원어 있었어 없었어? 없었지.
한참 모세가 광야에서 기록한 것이 모세 오경이지 사사시대 때 성경이 있었어요? 없었어! 알도 모르게 그냥 거짓말했어 그냥. 사사시대 때에 원어 있었어요? 없었어요? 그래서 사사들이 통치할 때는 영역의 사람이 통치한 거야. 말씀보다 앞선 것이 기도입니다. 말씀보다 앞선 게 뭐다? 기도. 우리는 지식을 꼭 앞세우려고 그래. 아닙니다. 어리석은 사람 되면 안 됩니다. 제일 중요한 게 기도야, 기도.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 예수님께서 해치란 무덤, 에스겔 37장 4절에 너희 마른 뼈들아, 그 말에 영적 송장들아 그 말입니다. 산송장, 구송장, 아니 신송장, 박송장, 최송장. 기도하지 않은 새끼는 송장이라니까. 기도하지 않은 신명이는 신송장이야. 알도 모르고 그냥. 눈만 떴다고 그냥 사람 자러 눈 뜬 송장. 뭔 송장? 눈은 떴으나 그건 송장이다 그 말이여. 김성한 목사, 기도해야만 사람이여. 김송장 안 되려면 어? 고원영 목사, 기도해야만 고송장 안 돼. 우리 신 목사님은 기도하시니까 나 잘할 줄로 믿고 있어요. 아무쪼록 기도 송장 안 되려면, 영적으로 송장 안 되려면 기도해야 됩니다. 알았죠? 신유순 권사 기도해야 돼. 기도 안 하면 신유순 송장이야. 알도 모르고 그냥. 절대 이건 하나님 말씀대로 하는 거야. 그래서 오늘 저희들은 반드시 송장 안 되려면 기도해야 돼. 기도. 두 번째, 찾아. 그래서 이 찾는다는 건 죽을 것을 찾아. 그래서 기도하지 않으면 죽을 일만 찾게 돼. 죽을 일만 찾게 돼. 이게 얼마나 이거 기도하지 않으면 꼭 죽을 일만, 망할 일, 끝장날 일, 꼭 그런 것만 찾아. 망할 일, 죽을 일, 골병 들 일, 절대로 그렇습니다. 기도해야만 살 일만 찾아요. 될 일만 찾고, 기도하면 성공할 일만 찾게 돼요. 오늘 반드시 여러분 기도해요. 두 번째, 세 번째, 얻으면, 그래서 얻는다는 말은 무덤 속에 들어간 걸 말해요. 무덤 속에. 무덤 속에 묻히는 거. 그래서 기도하지 않으면 영적으로 침몰하게 돼요. 영적으로 침몰하게 돼요.
그래서 요나도 기도하지 아니하고 불순종하다가 바닷속에 안 빠졌습니까? 영적으로 침몰하다가 죄악 가운데 빠진다 말도 되고 마약 가운데 빠지고 엉뚱한 데 빠지는 것이 바로 침몰이야. 침몰. 뭔 몰? 침몰. 마약 가운데 빠진 사람도 있더라고. 믿는 사람 가운데. 이거 뭔지 그림이니까 이것이. 저는 부흥집회 다니는 한 두 번 봤어요. 근데 절대 안 끊어진대. 그래, 그 음식이야. 그 음식. 여러분 혹시 담배 때문에 고생한 사람 있습니까? 담배 끊을 딱 비결 한 가지 있어요. 금식하면 끊어져. 20일만 해봐, 금식. 딱 끊어지지 그냥. 건강에 좋지 않은 거 그거 나 이주일씩 죽으면서 안 봤습니까? 그 대단한, 여러분 이주일씨 대단한 사람이에요. 생기기만 좀 나 못생겨서 죄송합니다. 와, 그 양반 못생겨서 죄송하다 그래가지고 돈 번 사람이 이주일이요. 못생겨서 죄송해요. 그 말을 국민들이 그냥 시원한 거야. 와, 나보다 더 못생긴 새끼가 성공했는데 그러고. 그래서 이주일 씨가 어떤 면에서는 대단한 사람 아닙니까? 그 사람이 마지막 담배 때문에 넘어갑니다. 네 번째 심히. 그래서 기도하지 않으면 심히 잘못된 일이에요. 이건 심히 잘못된 일이야. 너무나 잘못된 일이다 그 말입니다. 심히 잘못된 말은 너무 잘못된 일이야. 우리 인생은 기도해야 영적으로 호흡하는 것인데 너무 잘못된 것이 바로 기도하지 않는 것이에요. 저는 기도에 대한 것을 주님께 배웠어요. 기도, 기도, 기도. 그래서 서울에서 기도 혁명교회를 했습니다. 기도. 저는 그래서 기도가 무엇냐고 물으신다면 예수님과 연교라고 말하겠어요. 제가 그런 죄송합니다. 개사에서 부른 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를 물질을 위해서 기도하고 뭔가 문제 <clears throat> 주님 다 알아. 주님과 연교하세요. 연교. 그죠. 주님 여호와를 기쁘게 하라. 그리하면 내 모든 소원 다 이루어지네. 주님과 방 기도를 연교하고 연교하세요. 기도하세요. 그래 머리에 연구해가지고 그 다음 어떤 기도 올 건가.
그렇게 몰래 복잡하게 살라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막 성도들 명단 적어놓고 하나님, 김원 집사님, 안 그래도 하나님 안다니까 다. 하나님 이렇게 모질합니까? 그러면 10만 명 교인 있으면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하고 달라요. 머리털까지 세신 받으셔. 그러니까 그런 거 안 해도 영교하면 나와 관계된 모든 사람들 주님 책임져 줘요. 뭔 교회라? 영교. 기도는 주님과 영적 교제하는 것이에요. 주님과 깊이 영교하세요. 그러면 오늘 저희들은 아무쪼록 주님은 모든 것을 내가 할 수 없는 거 주님이 다 해줄 겁니다. 다섯 번째, 기뻐하고. 그래서 기뻐한다는 것은 죽음을 지금 기뻐한다 그 말이에요. 그 말은 엉뚱한 생각, 엉뚱한 발상. 자, 기도하지 않으면 엉뚱하게 사람이 되어버려요. 엉뚱한 생각만 해. 사람은 엉뚱한 생각만 해. 기도하지 않으면 엉뚱한 생각, 꼼 쓸데없는 생각, 필요도 없는 생각, 아무 영향가 없는 생각. 죽어버릴까? <laughs> 어찌버릴까? 에라이 에라이. 기도해야 내가 마음이 딱 잡아져요. 그래서 기도하지 않으면 내 마음을 어디다 둘 데가 없어. 늘 허전합니다. 내 마음을 어디다 둘까 허전해. 기도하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안해. 기도하면 늘 마음이 편안해져요. 편하게 살고 있습니까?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기도 많이 한 사람을 장수합니다. 기도 많이 하면 장수해요. 저는 지금부터 한 몇 년 전에 나운몽 장로님이라고 복음신문 그 사장님인데, 거기 사장님 거기 복음신문 참 주필하신 분이 목사님 한번 가봅시다 그래서 한번 가봤습니다. 그 어르신이 99세 때 돌아가셨는데 100살 한 살 안 됐어요. 아, 그때까지도 기도하고 계시더라고요. 그 기도탑을 기도. 저 다 가봤습니다. 저는 안 가본 데 거의 없어요. 다 가봤어요. 어릴 때부터 예수 믿어서. 기도하는 사람이 멋쟁이야. 기도하지 않으면 그래 늘 엉뚱한 말만 해. 오늘 저희들은 기도해야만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네.
생명이 되신 주, 반석이 되신 주, 나의 입술의 모든 기도와 나의 마음의 기도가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네. 여섯 번째, 즐거워. 이 즐거워한다는 말은 어쩔 줄 몰라. 어찌해야 될까? 한마디로 어쩔 줄 모르겠다 그 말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어쩔 줄 모르게 돼. 두서가 없어. 거기다 써. 두서가 없게 된다. 그렇게 쓰세요. 두서가 없게 돼. 그러니까 이래야 될지 저래야 될지 두서가 없다는 말은 그런 말이에요. 이래야 될지 저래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까 어쩔까. 그게 바로 기도하지 않는 징조예요. 기도하면 하나님 대안을 주시고 대책을 주시고 해결책을 주시고 모든 게 두서가 딱 서, 질서가 서. 모든 것이. 그래서 오늘 저희들은 기도 마지막 하나님이란 말은 자살을 예찬하는 거예요. 예찬. 사망을 예찬. 그래서 기도하지 않으면 죽음을 예찬하게 되는 거예요. 죽음을 갈망하게 된다고 말이에요. 죽을 생각만 하게 돼. 기도하지 않으면. 살 생각을 안 하고 기도하지 않으면 죽을 생각만 해. 여러분, 삶에 지치십니까? 지체 말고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희망이 없습니까? 지체 말고 기도하십시오. 절망 가운데 허덕이십니까? 기도하세요. 기도. 죽음의 문턱에서 서성대고 계십니까? 지체 말고 기도하세요. 당신보다 어려운 사람 얼마든지 많고, 당신보다 불행한 사람, 불우한 사람 얼마든지 많아. 나보다 힘든 사람 얼마든지 많고, 병원에 가봐. 한 달밖에 못 산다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네가 건강한 거 얼마나 복인 줄 아세요? 당신보다 불쌍한 사람 얼마든지 많고, 당신보다 딱한 사람 얼마든지 많아. 당신보다 급한 사람 얼마든지 많고, 당신보다 가난한 사람 얼마든지 많아. 그러므로 결론, 결론, 결론. 기도하면 살 생각만 하게 되고, 기도하지 않으면 죽을 생각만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또 여러분 틀림없어. 또 기도하다가 좀 쉬어야지. 기도한다고 하면 되겠냐? 또 쉰 사람도 있어. 열심히 기도하다가 오늘은 또 피곤하니까 안 해야지. 어찌 그리 핑계가 많은가 몰라. 핑계 없는 무덤 없는 것처럼 핑계는 오늘은 몸이 찌뿌찌뿌하게 기도 쉬어야지. 그게 마귀는 그 다음날 또 찌뿌찌뿌하게 만들어. 오늘은 또 트름이 많이 나오니까 기도 쉬어야지. 아, 그러면 맨날 기도 쉬지 그냥. 오늘은 잘 들어요. 잠이 오니까 더 기도해야지. 뭐이 오니까? 잠이 오니까. 오늘은 피곤하니까 더 기도하리라. 그래야 마귀한테 이겨. 오늘은 몸이 찌뿌하게 에라 기도로 풀자. 할렐루야. 절대 마귀한테 이기려면 기도를 여러분 치고 나가십시오. 그때 은혜가 더 쏟아져. 마칩니다. 조용기 목사님이 서대문 원래 서커스 장소인데 거기 놓고 기도할 때 마지막 날 비가 막 억수처럼 쏟아지는데 오늘 할까 마지막 날인데 말까 하다가 에라 뭐 어떻게 기도하자. 그때의 선교사가 기도하는 청년을 보고서 당신 왜 여기서 비온 이러고 있냐 하니까 내가 이 땅을 하나님께 기도했다. 그래서 땅 사준 거 아닙니까? 그때가 기적의 순간이야. 마귀 새끼 일부러 그냥 몸을 찌뿌찌뿌하게 피곤하게 만들고 그냥 그럴 때 절대 기도 골방에서 철수하지 마시고 그럴수록 그럴수록 기도하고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